역사의 기억속으로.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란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우리나라의 역사에 대해서 얼마나 아시나요? 단순히 암기 과목으로 생각하셨다면 이번 기회에 흥미진진한 스토리와 함께 재밌게 배워봅시다. 저와 함께 우리나라의 역사적인 사건을 한번 알아볼까요? 지난 시간 우리는 동학 농민, 농민운동에 대하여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이 동학 농민운동은 우리나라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사건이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혹시 그 이유가 기억이 나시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동학 농민운동의 정신이 훗날 우리가 모두 알만한 사건인 삼일운동으로 계승되었기 때문입니다. 동학 농민운동 때의 저항정신이 그대로 이어져 왔다고 볼 수 있겠네요. 삼일운동은 정말 유명한 사건입니다. 여러분이 중학교나 고등학교에서 최소 한 번은 들어봤을 만한 사건이죠. 하지만 여러분, 이 삼일운동은 그렇게 시험용으로만 몇 번 보고 넘어갈 수 있는 사건이 절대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사건이기도 하고 여러분이 오랜만에 듣는 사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저랑 다시 한번 알아봐요. 삼일운동. 삼일운동은 우리나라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운동입니다. 그럼 도대체 삼일운동은 왜 일어났을까요? 때는 천구백십 년대 제일 차 세계대전이 충전, 종전되었을 때입니다. 전쟁이 끝나자 미국의 우드로 윌슨은 민족 자결주의를 발표하죠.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각 민족은 외부의 간섭을 받지 아니하고 자신의 정치적 운명을 스스로 결정해야 된다라는 원칙이었죠. 당시 조선에서는 고종황제의 독살설이 퍼져 일제에 대한 반감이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조선인들한테 이러한 연설문은 나라를 되찾을 수 있다는 희망으로 이어진 것이었죠.
빛이 돼준 단 한 사람, 나보다 나를 더 아껴주던 너를 그땐 왜 몰랐을까? 행복이었다. 다시는 없을 것 같던 잠시나마 행복했었다. 다른 사람 곁에 있는 널 생각해 본 적 없지만 이젠 너를 보내줘야 할 것 같아. 내가 아니라도 눈부시게 사랑받았을 너라서 그 소중한 시간을 나와 함께 해줘서 고마웠어. 예쁘고 아름다웠던 너의 그날에 함께했던 그 모든 순간이 행복했어. 내 전부였다. 무엇도 바꿀 수 없던 우리라서 행복했었다. 다른 누구라도 나보다 더 좋은 사람 만나서 이젠 나를 잊고 행복하게 살아. 내가 아니라도 눈부시게 사랑받았을 너라서 그 소중한 시간을 나와 함께 해줘서 고마웠어. 예쁘고 아름다웠던 너의 그날에 함께했던 그 모든 순간이 행복했어. 어두웠던 내 하루에 빛이 되어주던 그날들을 어떻게 잊고 살아. 과분했던 너라는 사람을 만나 누구보다 사랑했었다. 내가 아니었다면 눈부시게 사랑받았을 너란 걸 이제 세상에 누구보다 더 잘 알아서 미안했어. 너와 함께한 날들이 더 말할 게 있을까. 행복한 기억만.
결국 조선인들은 그들의 나라를 그들의 힘으로 되찾기를 다짐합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각 종교계들로 구성된 민족 대표들은 서울의 태화관에서 독립선언식을 하죠. 같은 시각 수천 명의 학생과 시민들이 탑골공원에 모여서 독립선언식을 하고 태극기를 휘날리며 만세 시위를 벌였습니다. 독립선언식에서는 독립선언문을 낭독하였죠. 우리는 여기에 우리 조선이 독립된 나라인 것과 조선 사람이 주인임을 선언하노라. 이것을 세계 모든 나라에 알려 인류가, 인류가 평등하다는 큰 뜻을 밝히며 이것을 자손만대에 일러 우리 민족이 독자적으로 생존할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하노라. 방금 들려드린 내용은 실제 독립선언문의 일부 내용이었습니다. 내용에서도 알 수 있듯이 당시 우리의 조상님들이 우리나라의 독립에 얼마나 간절한지 알 수 있죠. 하지만 그들의 의지와는 달리 삼일운동은 실패로 끝났습니다. 우리 민족은 무력을 사용하지 않고 만세 시위를 했지만 일제는 경찰과 군인을 동원하여서 만세 시위를 폭력적으로 진압하였어요. 또한 화성 제암리에서는 일본 군인들이 마을 사람들을 교회에 몰아넣고 총을 쏘아서 죽이고 불을 지르는 만행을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무력 탄압에도 불구하고 만세 운동은 전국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이 운동을 계기로 조선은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세웠습니다. 조상님들의 수고 덕에 현재 우리는 편안하게 살 수 있게 된 것이죠. 우리가 현재 당연시 여기는 것들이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자유가 과거에는 일본에 의해 제한되었던 것처럼 말이에요.
오늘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역사는 돌고 돈다는 말이 있기에 우리는 역사를 잊거나 단순히 옛날 이야기 취급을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는 늘 역사를 되새기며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해요. 더 나은 선택을 해서 우리 모두 행복해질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야 한다는 말을 남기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역사의 기억속으로 제작의 이정민, 연출기술의 이예린, 진행의 김대국이었습니다.